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22일 서울 여의도에서 개헌 정치개혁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대통령 임기를 3년으로 단축하고 국회의원 정수를 10% 감축하겠다는 계획이 포함됐습니다. 김 후보는 대통령과 국회의원 임기를 일치시키기 위해 오는 대선에서 선출된 대통령이 3년 임기를 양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폐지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특별감사위원회를 도입해 외부 통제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대통령 친인척을 감시할 특별감찰관은 야당 추천 인사로 임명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 후보는 사법부 독립 강화 방안으로 사법방해죄 신설과 함께 대법관 및 헌법재판관 추천위원회를 법정기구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정치세대 교체를 약속하며 국무위원 중 3분의 1 이상을 40대 이하로 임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표에 손학규 전 바른미래당 대표가 지지를 선언하며 김 후보의 개혁 의지를 강조했습니다.